올해 처음 지정된 군인 가족의 날을 맞아 접경지역 연천에서 군 장병과 가족, 주민이 함께하는 첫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. 보도에 김채현 기자입니다.
전체 면적의 구십이 점 팔오 퍼센트가 군사시설 보호구역인 경기도 연천. 이곳에서 군장병과 가족, 군민이 함께 참여하는 첫 지역 축제가 열렸습니다. 군인복지기본법 개정으로 매년 구월 넷째 주 금요일은 군인가족의 날로 지정됐고, 연천군은 지자체 차원에서 이를 기념하는 첫 공식 행사를 마련했습니다. K 투 전차와 K 나인 자주포 등 최신 군장비가 전시됐고, 어린이 군복체험과 서바이벌, 명랑운동회의 무대 공연까지 가족 단위 체험 컨텐츠가 다채롭게 마련됐습니다.
접경지역이 갖는, 그리고 이제 군인이 늘 가족과 함께하는 이제 함께 한다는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나라는 군인이 지키고 어, 연천 군민은 군인을 지킨다, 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는 너무나 이제 큰 의미 있는 그런 첫 행사가 되겠습니다. 예.
연천은 군사시설로 인한 각종 개발 제약이 많은 지역이지만 군장병과 가족은 이곳에서 생활하며 지역 경제의 실질적인 축이 되고 있습니다.
어, 연천은 군사 도시이면서 제 고향이기도 합니다. 아, 그래서 어, 우리 그 연천군의 에, 그 주변의 어떤 군인 어, 분들은 어, 저희의 동반자이면서 어, 경제활동에 상당히 도움을 주는 그런 어떤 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그 연천군이 지금까지는 그 군사 무기의 소비 도시로서 이렇게 어, 지내왔지만 어, 앞으로는 군사 아, 또 무기 체계에 대해서도 뭔가 좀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도시로서 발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연천군은 이번 행사를 계기로 국립현충원 유치 등 중장기 계획을 본격화하며 호국 보훈도시로서의 정체성 구축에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. 서울경제티비 경인 김채현입니다.